테란, 투혼. 요즘에는 투혼이랑 서킷이 주로 많이 나와요. 왜 그럴까? 모르지. 자, 요번에는 상대가 11시에 없으면 11시부터 한번 먹으면서 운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11시에 있으면 앞마당 먹어야 되고, 고도의 심리전을 한번 펼쳐보려고 해요. 아우씨. 잠깐만. 드라군은 넘어가야 되고. 사이버 짓고 정찰 갈게요. 세로부터 한번 가보고. 아니었으면 좋겠다. 아니다.
근데 일꾼이 왔다가 빠지는 과정에서 한 9시 쪽으로 빠지면 걸리겠죠? 근데 요 빌드는 뭐 그렇게 사실 생각해보면 허무맹랑한 빌드는 아니에요. 옛날에는 스타팅 멀티를 먼저 먹는 빌드도 있었는데 뭐 그러다 뭐 이기는 경우도 있고 뭐 vulture에 털리는 경우도 있긴 하는데, two gate 올리고 dragoon으로 정찰가고 대각인가? 대각은 아니네. 요렇게 하면 이제 만약에 상대방이 이제 앞마당 쪽을 나한테 이제 정찰 왔을 때 앞마당이 없어? 리버랑 다크 준비하네? 뭐 준비하네? 그래서 방어에 돈을 쏟아붓는 거죠. 그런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돼. 일로 vulture가 원래 하나 와야 되거든요. 아까 빠진 vulture가? 안 오네? 원래 dragoon push를 보통은 테란한테 하잖아요. 요런 식으로 안 하면 테란도 사실 더 쪼는 경향이 있어요. dropship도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왜냐면 이게 토스가 뭔가를 좀 준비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어? 뭐야? 이 타이밍에 스캔을 뿌린다고? 여기 9시에? 아, 씨. 4게이트 늘려야 되겠다. pylon이 박혔네? 이거는 조금 우아한데? 타이밍 놓칠 수도 있겠는데? 9시 스캔을 본인이 뿌린 걸 내가 못 봤을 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조금 불안하다 이거. 여기가 아니야? vulture가 왜 여기서 나왔었지? 이렇게 쟀어? 와, 씨. 아, 이거 캐리어로 안 가, 안 돼, 아니, 저 뭐야. 아비터로 안 될 것 같은데요? 캐리어 해야 될 것 같은데? 씨.
어? 이러면 내가 많이 불리한데? 야, 씨. 아니, 테란이 나보다 더 쳤어. 진짜, 솔직히 말하면 말도 안 되게 쳤어, 진짜. 토스가 지금 뭘 할지 모르는데, 이거는 그니까 어떤 느낌이야. 안 보고 게임하는 거야, 그냥. 달달달달 그냥, 뭐랄까. 빌드만 외워서 하는 그런 느낌 받거든요? 저렇게 눈 감고 하는 게 근데 좀 무서워, 원래. 와, 이건 진짜 눈 감고 한다, 그냥. 대단하다. 이건 너무 대단하다. 씨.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당할 뻔했다. 멀티가 테란이 너무 빨라. 나는 좀 페이크를 좀 썼는데, 좀 속으라고. 어머, 속지도 않으니까, 이거. 뭐야, 그거 왜 때리고 있어, 너는? 벌써 나온다고? 오씨. 싸워야 돼요, 이거.
본집 가야지, 씨. 정말 마음이 되다. 그냥 무대포야, 무대포 테란. 정말 여러분. 그 뭐랄까, 에라 모르겠다, 될 대로 되라 이런 느낌? 난 눈 감고 한다, 하고 싶은 거 할 거야, 그런 느낌? 와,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야? 위험해. 지금 자원빨 오지게 세워가지고 무조건 내가 이긴다라는 지금 보장이 없어. 아직도 상황이 제가 좋지는 않아요. 활발하게 쬐버렸네. 아, 옵저버도 더 나와야 되고.
원래 뭐 적당한 실력이랑 그 빌드빨 내세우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뭐 그것도 뭐 실력이지. 스캔 계속 뿌리는 거 봐. 의외로 잘해가지고 방심할 수가 없다. 일로 오겠지? 스톰 샤워 좀 받아보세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안 뚫리냐? 씨. 자원 많다잉? 빡세다.
제 3땡이를 원래 저렇게 테란 빨리 먹으면 200이 한 4-5번 나올걸? 아마? 이거 올려 그러나? 어허. 주죠, 주죠. 뒷방만한 게 없어? 뒷방이 최고지 뭐. 뒷방, 아, 뭐야. 뒷방 가는 척하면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그렇지. 아, 운영 기가 막혔죠? 잘하는 테란이야. 예. 대책 없이 잘 째는 것도 잘하는 거고, 아, 기본 기량이 좀 좋아. 와, 씨. 가로 갔다, 가로 갔다가, 가로에서 대가를 가버리네. 5시까지 가버리네. 지금 나를 못 봤기 때문에 엄청 쫄아야 되거든요? 앞마당은 원래 빨리 먹어야 되는데 앞마당 빨리 안 먹었잖아. 테란 앞마당 먹는데. 근데 쫄지를 않아. 제가 9시를 못 봤거든요?
지금 제가 쓴 전략은 사실 그렇게 말씀드렸다시피 한 번씩은 써볼 수 있는 전략이에요. 중간에 한 번 설명드렸지만 테란이 앞마당을 정찰했는데 토스 앞마당 정찰했는데 토스가 앞마당 없으면 방어에 투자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리버가 올 거다, 뭐 다크가 올 거다 이러면서 앞마당 늦으니까 투자를 엄청 많이 할 거란 말이야. 근데 이분은 투자를 안 하잖아. 아씨, 왜 안 해? 아이씨. 지금 이쪽은 그 처음에 SCV를 정찰하고 못 봤기 때문에 사실 스캔 뿌려야 정상이거든요. 여기는 뿌려야 정상인데, 아, 여기는 그냥 먹었다 생각한 거구나. 그리고 9시를 안 먹었으면, 내가 안 먹었으면 본인의 빌드가 좀 달라질 수 있었겠다라는 건가? 9시를 봤는데 먹었으니까 대놓고 본인도 3시를 가져가는 거구나. 아, 그런 말이 되네. 근데 방어에 투자를 안 했다라는 건 조금 아쉽네. <laughs> 아이씨. 내 의도는 방어에 투자하라 했는데 대책 없이 째버렸는데요, 이거는? 뭐가 와도 막을 자신이 있다라는 거였나? 결과적으로는 이분이 했던 게 맞았죠. 이게 맞았지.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앞마당을 좀 늦게 먹었잖아. 앞마당을 이거 동시에 트리플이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앞마당 먹은 거랑 테란이 여기 셋이 먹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원 떨어지는 거 비슷하잖아. 이렇게 멀티를 똑같이 먹으면 테란이 사실 질 수가 없어. 그래서 제가 캐리어를 간 거예요. 자원을 똑같이 먹은 상황에서 아비터랑 힘싸움 구도로 가면 토스가 좀 힘들어요. 테란이 물량이 말도 안 되게 빨리 나오고 업도 잘 되고, 테란이 거의 뭐 동시 투멀티 느낌이라 200이 한 번 나와서 싸먹혀도 한 두세 번은 더 나온단 말이야. 이 자원력이면은. 지금 테란이랑 저랑 인구수 그렇게 차이 안 나는 거예요, 이거는. 저도 사실은 좀 피해 없이 플레이를 잘했기 때문에 인구수 한 30 이상은 벌어져야 되는데, 여기는 셔틀 dragoon으로, 아니 뭐 이득 본 것도 아니야 이거는. 나 셔틀에 태웠던 이질럿이랑 원드라 죽었기 때문에 빈틈을 노려봤던 것 때문에 좀 안 된 거고, 요것도 거의 뭐 맞교환. 일꾼이 엄청 빨리 나오더라고. 봐봐, 팩토리. 원래 같은 자원을 먹고 힘싸움을 하면 테란이 이기거든요.
같은 자원을 먹고 단순 힘싸움이 아니라 캐리어 지상군이면은 토스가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져요. 물론 그 뭐 실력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겠지만, 그러니까 같은 자원을 먹고 캐리어로 가야 테란을 상대할 수 있다. 근데 같은 자원 먹고 아예 힘싸움 구도로 가면 테란이 이긴다. 그래서 토스는 항상 멀티를 더 빨리 그 테란보다 먹어야 되잖아요. 그게 숙명이잖아. 저그가 토스 상대할 때 멀티 하나 더 먹고 싸우는 그런 개념처럼. 그래서 이제 동시 two 멀티를 먹는 이유는 하나는 깨질 거란 말이죠. 둘 다 돌리면 당연히 이길 수 있는 가능성도 높아지는 건데 하나는 깨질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한쪽을 내주면서 다른 한쪽을 먹는. 지금 10팩토리까지 늘어났잖아. 이분도 이거 진성 테란 유저긴 해. 근데 운영에서 제가 조금 앞서기는 했어요. 왜냐면 이 병력을 질질 끌려다니면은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데 들어가면은 결국 제가 손해를 더 보거든요. 차라리 빈집을 가면서 병력 손해를 좀 만들고 테란한테도. 근데 병력 간의 이득을 나도 봐야 되니까 이걸 이제 돌아오게 만들면서 이거는 이미 병력 간의 이득을 제가 좀 봤어요. 상대가 이제 탱골이기 때문에 가스만 잡아먹는 유닛을 많이 잡아먹었잖아 내가. 그리고 멀티 하나를 내줬지만 여기 하나를 동시에 돌렸고. 그래서 이런 운영은 이득을 보는 운영이에요. 테란도 3가스를 빨리 돌렸기 때문에 탱골은 나올 수가 있는데, 탱골을 뽑게 하는 게 제 프로토스의 뭐랄까 전략이지. 가스를 많이 쓰게 하는. 근데 10팩토리가 탱골이 3가스는 안 돌아가. 10팩토리 이상 탱골만 계속 찍으려면 4가스는 돼야 돼. 여기서 일꾼도 많이 죽었고, 근데 내가 일꾼 70마리나 있네. 중간에 뭐 벌처도 한번 섞어야 될 텐데, 캐리어 운영으로 좀 극복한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괜히 이렇게 된 건 아니야. 지상군으로 갔으면 또 어떻게 될지는 몰랐어. 그래서 한번 그 시간을 벌고, 그러니까 캐리어, 요런 캐리어와 핫템, 뭐 지상군 맞춰주면 좋은 게, 상대방이 대규모 병력, 덩어리 병력이 공격으로 와도 그 빈집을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빈집이 굉장히 강력해요, 이게. 왜냐면 이런데도 셔틀로 그냥 병력 떨구는 게 캐리어로 탱크 같은 것만 잡아주면 되니까 빈집이 강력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치고 빠지는 게 굉장히 용이해. 그리고 올 때쯤 돼서 대기하고 있다가 템으로 지지고. 그러니까 단순 지상, 그러니까 템이 좀 받쳐주면은 사실 화력이 좀 말도 안 되게 세지긴 해요. 근데 템까지 쓰는 게 어려워서 그렇지. 자원도 많이 먹고.
그리고 대각 나오면은 더욱더 그 빈집 들어갈 때 좋아요. 아, 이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가면 되고 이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가면 되니까. 그런 뭐 지형을 좀 잘 활용을 해야 돼요. 테란은 무조건 병력 모아가지고 힘싸움 하고 싶을 거야. 엇발 세웠겠다. 근데 여기는 또 언덕 멀티고 공격 오기 힘들고 여기에 지금 다 치고 있으면 난 다른 데로 돌아가면 되니까 끌려다니지 않으면 되거든요. 어차피 테란이 반반 나눠가지고 싸울 수가 없어. 방어가 안 돼. 그러면 나는 한 덩어리 병력인데 인구수 차이도 계속 나잖아요. 테란 엄청 휘둘려서 그래요. 엄청 휘둘리고 가스가 없잖아. 가스가 없으니까 팩토리가 몇 번씩 쉬는 거예요. 이게 본인이 vulture를 뽑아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탱크와 골리앗이 10팩토리가 3가스로 안 들어가. 중간중간에 쉬는 거야. 그러니까 미네랄은 남고 인구수가 안 올라가는 거예요. 대각선에서 저의 그 첫째 전략은 이제 시도했던 전략은 상대방이 내 앞마당을 정찰을 했을 때 앞마당 없는 거 보고 방어에 투자를 하게끔 만드는 그런 전략이었는데, 본의 아니게 저도 이제 캐리어, 그 지상군 운영 요런 그 경기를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자, 이 경기 보시고 이런 식으로 한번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무리 지을게요. 오늘 고맙습니다.